아, 자고 일어났는데 오늘따라 몸이 좀 무거운 느낌인걸. 주인놈아, 오늘은 어디로 가고 있노? 햇살이 따뜻하고 참 좋다. 후덜덜 계단 보소. 쉬는 날이라 운동하는 거냐? 새소리도 나고 여기 마음에 든다. 날씨도 좋고 바다 경치도 끝내주는구마잉. 우와, 여기는 또 어디다냐? 겁나 좋아 보이누. 여기도 바다 맛집이구만. 오늘 날씨 정말 끝내주게 좋은데 몸은 무거워서 힘이 드네. 신기하고 고급스러운 입구를 지나 식당으로 왔다. 으리으리하게 크다 커. 처음 보는 밥들이랑 주인놈이 좋아하는 고기 반찬이구나. 잼민이들이 환장하는 초코초코 아파트도 있네. 반짝반짝 바다가 너무 이쁘다. 에이, 설마 던지는 건 아니지? 야, 이 살려! 휴, 살았다. 꿈이어서 정말 다행이다.